음,
근데 확실히 그냥 우리는 희망이다 그러면 약간 막연하기도 하고 뭔가 문장 말 귀에 들어올 때도 썰렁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, 그렇다고 그거 맞추려고 누군가에나 누군가에게 그들의라고 하면 왠지 그러니까 나는 이걸로 좀 그 구십 년대생들한테 힘이 됐으면 좋겠거든.
음, 음, 음,
내가 보니까 최근에 세대별 우울증 환자가 이십 대가 진짜 다른 세대에 비해서 그냥 존나 확 치솟더라고.
음, 음,
어. 그래서 좀 우리는 희망이다. 뭐 누군가에게 희망이다.
음,
그들의 희망이다. 심지어 그 할아버지가 실제로 말씀하셨으니까 좀 그런
음. 그들의 희망은 좀, 그, 왠지 기성세대들한테 희망적으로 보여야 된다는 느낌 같아서.
그지 그거야말로 좀 부대감 부담감이 느껴지겠지?
응, 응. 근데 누군가에게는 난 되게 좋은 것 같은데?
그래?
그렇게까지 부담스럽게 느껴지진 않았어.
어, 누군가가 사실 나- 나도 마음이한테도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걔가 말해준 거고 우리 엄마도 괜찮다고 하는데 좀 누군가의 혹은 누군가에게 이게 괜찮을 것 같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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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
누군가에게, 나는 누군가에게 한 표.
여보세요?
어,
잠깐 통화 돼?
오, 괜찮아.
저번에 인터뷰했던 것들 이제 취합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이제 그 영상의 마지막 결론에 이렇게 끝내려고 해.
어, 응, 응.
그 종묘에서 할아버지가 우리들한테서 희망을 본다고 말씀하셨잖아. 나는 이제 이 영상으로 좀 구십 년대생들한테 위로를 해줬으면 좋겠어. 그 말로 딱 끝내려고 하거든. 근데 내가 이제 한 네 가지 정도 들려줄 건데 그거를 듣고 뭐가 괜찮은지 한번 얘기해봐. 얘기해줘.
어, 해봐요.
그리고 우리는 그들에게 희망이다. 그리고 우리는 누군가에게 희망이다. 그리고 우리는 누군가의 희망이다. 그리고 우리는 희망이다. 이렇게 내가 일 번 아니면 사 번?
일 번 아니면 사 번이야. 응.
아, 그래? 완전 다른 사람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완전 딱 다르네. 왜냐면은 내가 우리는 그들에게 희망이다 혹은 누군가의 희망이다라고 딱 뭔가 앞에 붙으면은 왠지 좀 부담감이 느- 느껴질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.
음.
그러니까 막 만약에 집안에서 어
근데 그런 멘트에는 좀 어느 정도 부담감이 있어야 되지 않나?
그럼 근데 나는 위로를 좀 어, 이 위로를 해주고 싶은 거라서 좀 그런 뭐 이 말 하나에 그렇게 크게 그런 것까지 느끼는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는 확실하진 않은데 웬만하면 그래도 최대한 그런 여지는 빼고 싶어서 주위 친구, 지인 몇 명한테 물어봤을 때는 누군가의 희망이라고 하는 게 좀 부담도 뭐 덜 느껴지는 것 같고 말, 뭐 말로써도 좀 부드럽게 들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.
그러니까 그런 멘트에, 어, 음. 오, 음.
어, 음,
근데 부드럽긴 한데, 이제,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스타일 차이인 것 같아. 나는 약간 좀 이게 하나 딱 찍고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해서.
음, 어,
근데 영상적인 측면에선 누군가가 나을 것 같긴 해.
음, 어, 오케이.
요건 내 의견. 응.
사실 너 의견을 안 빼놓을 수가 없긴 해서 가 이제 마지막으로 너한테 물어본 건데 근데 너가 정, 어, 어,
어, 아니, 근데 이거는 그냥 뭐, 어, 나는 딱 들었을 때 느낌이라서.
어.
음,
우리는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. 우리는 그들의 희망이다. 아, 이러고 끝내면서 와, 씨, 역시 나 존나 잘해 이러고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이게 좀 부담이 되나 싶어가지고 어, 우리는 누군가의 희망이다.
음,
우리는 그들의 누군가의 희망이다. 우리는 희망이다. 약간 그냥 우리는 아 그럼 뭐 이런 건 취향도 있겠지. 나도 그냥 그, 그냥 우리는 희망이다로 그냥 앞에 다 잘라버리고 하려다가 그건 또 뭔가 또 뭔가 그러니까 어, 좀 더 고민을 해보긴 할 텐데 사실 이래놓고 너한테 전화하면 좀 웃기긴 한데 누군가의 희망이다 쪽으로 갈 것 같긴 해.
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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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난 상관없어.
어, 어. 아 왜냐면 우리가 같이 이거를 발로 뛰면서 고생하면서 찍은 거니까.
음, 음.
어, 일단은 알았어. 조만간 뭐 업로드해서 보여줄게. 어, 어, 이미 뭐 같이 한 거지만 어, 일단 오케이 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어,
어, 좋은 저녁 되시게.
어, 나 북클럽이라 가지고 지금.
아, 맞네. 하고 있던 거야, 지금?
어, 그래가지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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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제 준비 중.
아, 그래. 어, 오늘도 열심히 잘하고.
어,
에이.
아.